어, 이제부터 어떤 극한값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 극한값이 무리수예요. 음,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일 더하기 x의 x분의 일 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의 극한값은 이 점 칠일팔이팔 뭐 이런 무리수가 나온대요. 이 무리수를 이라는 숫자라고 부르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무리수 이의 정의이고요. 어, 여기서 봤을 때 지금 x가 영으로 가까이 갔잖아요. 근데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x가 무한대로 만약 가까이 간다면 지금 이 의미를 잠깐 해석을 해본다면 x가 영으로 가까이 가니까 엄청 작은 숫자죠. 그래서 일에다가 엄청 작은 숫자, 엄청 작은 숫자를 더한 다음에 그것에 거듭제곱을 해주는데 그거는 이 작은 거의 역수니까 엄청 큰 숫자겠죠? 엄청 큰 숫자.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일에다 영 더하고 그거의 무한대 제곱 이런 식으로 생각해줘도 큰 어, 어려움이 없을 텐데 일에다가 영 더한다고 했으니까 이거 역수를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x분의 일에다가 무한대 제곱이니까 x제곱, 이것도 역시 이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에서 중요한 점은 여기서 이 두 숫자 있죠? 이 두 숫자가 서로 역수 관계여야 돼요. 요 두 숫자도 역수 관계죠? 그래서 limit 뭐, 뭐 별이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별 하고 뭐 별의 역수 이렇게 생각을 해줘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꼴이 나왔을 때는 아, 이게 무리수 이의 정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무리수 이를 사용해서 이걸 밑으로 하는 로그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로그에 에이엑스라고 했을 때 요 a가 밑이었죠. 이게 밑이고 이게 진수라고 했었는데 이 밑을 이라고 둬볼 거예요. 그래서 로그 이의 x, 이게 엄청 중요하게 쓰이는 로그이기 때문에 음, 여기다가 이렇게 쓰지 않고 우리가 상용 로그에서는 이걸 생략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생략을 하는데 여기 n을 대신 써서 이거 자연 로그라고 하거든요. log natural x, ln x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연 로그라고 하는 거고요. 음, 그래서 뭐 이런 거겠죠. 여기 어쨌든 밑이 이인 로그니까 여기 이 해주면은 이건 바로 일이 나올 것이고 또 일반 로그니까 ln 일은 영이 나올 것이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아주 흔하게 나오는 극한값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어, 끝내도록 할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다. 이거의 극한값. 이거 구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바꿔서 볼 수 있거든요. x분의 일 곱하기 ln 일 플러스 x 의 경우에 로그죠. 로그 앞에 있는 수는 이렇게 지수로 옮겨올 수가 있었죠. 로그의 성질 중에서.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제곱. 그럼 이게 뭐죠? 이게 아니고 이게 뭐죠? 지금 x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 했으니까 어 이게 자연로그의 정의, 아니 자연상수 e의 정의였죠. 그래서 이게 ln 이가 돼가지고 일이 되는구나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때는 어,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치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의 x제곱은 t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여기서 x는 양변에다가 자연로그를 취해주는 거죠. ln t 플러스 일, 일 플러스 t라고 써줄 수 있겠죠. 이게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limit 어, x가 영으로 가니까 x가 영으로 가면은 t도 영으로 가겠죠. t가 영으로 가고 x는 ln 일 플러스 t였고 이것에 t 이렇게 되면은 양변을 t로 나눠주게 되면은 limit 일분의 t분의 ln 일 플러스 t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죠? 여기 위로 가가지고 e의 정의가 돼가지고 ln 이는 일이다. 아, 이것도 역시 일이구나 알아줄 수 있겠죠?